Welcome back to my YouTube, 모토로암 G 팔십 electric 세단, SUV 이천이십육, A New Standard for Luxury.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 일렉트리파이드 전기 세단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의 G 팔십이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상징하는 모델이었다면 이번 전기 버전은 여기에 미래지향적인 전동화 기술을 더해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로 탄생했습니다. 특히 제네시스 브랜드가 추구하는 역동적인 우아함을 전기차 시대에도 이어가기 위해 디자인, 성능, 편의사양, 안전기능 모두를 한층 업그레이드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G 팔십 일렉트리파이드는 기존 G 팔십과 비슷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EV 전용 디테일을 통해 차별화를 꾀했습니다. 전면부 그릴은 기존과 비슷한 형태지만 공기 흡입구를 최소화하고 내부 패턴을 닫힌 형태로 만들어 공력 성능을 높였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는 얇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진화했고 측면의 크롬 라인과 유려한 루프라인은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후면부 역시 tail lamp 디자인을 refresh하여 한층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전기차 전용 모델답게 디지털화된 공간이 가장 눈에 띕니다. 대형 와이드 디스플레이와 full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었고 공조 장치와 센터 콘솔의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여 더욱 깔끔하고 직관적인 레이아웃을 완성했습니다. 특히 시트에는 친환경 가죽과 리사이클 소재를 사용해 지속 가능성을 강조했고 고급 wood trim과 금속 장식을 더해 프리미엄 감각을 높였습니다. 운전자는 물론 뒷좌석 승객까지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넓은 legroom과 고급 헤드레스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G 팔십 일렉트리파이드는 dual 모터 시스템으로 강력한 출력을 발휘하며 완전 충전 시 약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목표로 개발되었습니다. 제로백 성능도 훌륭해 약 사에서 오 초대의 가속력을 보여주며 운전의 재미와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점이 특징입니다. 또한 배터리는 최신 급속 충전 기술을 적용해 약 이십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운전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변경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을 지원합니다. 주차 보조 기능과 삼백육십 도 카메라도 적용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의 주요 기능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앱을 통해 충전 상태 확인, 원격 시동, 공조 제어 등도 가능합니다. 이번 G 팔십 전기 세단은 단순히 내연기관을 전기차로 바꾼 수준을 넘어 전기차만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제네시스의 고급스러움을 그대로 살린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특히 실내 정숙성이 더욱 향상되어 도심 주행이나 고속 주행 시에도 탑승객 모두가 편안하게 대화하거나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과 차체 설계 역시 전기차 특성에 맞게 조율되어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가격대는 아직 정확히 발표되지 않았지만 국내 기준으로 약 팔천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다양한 옵션과 트림을 통해 소비자들의 선택 폭을 넓힐 것으로 보입니다. 전기차 보조금 적용 여부에 따라 실제 구매 가격은 더 낮아질 수 있어 프리미엄 전기 세단을 찾는 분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G 팔십 일렉트리파이드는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시장을 겨냥한 안전 기준과 편의 사양을 충족하고 있으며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 플랫폼과 기술을 집약해 높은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앞으로의 전기차 시장에서 제네시스 브랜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핵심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네시스 G 팔십 일렉트리파이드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닌 브랜드가 추구하는 고급스러운 라이프스타일과 지속가능한 미래 비전을 동시에 담아낸 모델입니다. 운전의 즐거움, 탑승객의 편안함, 첨단 기술, 그리고 환경까지 모두 고려한 완성도 높은 전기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팔십 일렉트리파이드의 디자인, 성능, 최신 기술과 시장 반응까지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모토로암 채널에서는 제네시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기차와 한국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압주의 자동차 대한민국.